자, 한두 달 두고 먹을 거니 좀 넉넉히 600g 준비했어요. 그냥 사용해도 되지만 가끔 줄기가 너무 긴 것들이 있잖아요. 나중에 먹을 때 방해되니 잘라내 줄게요. 뭐 하나하나씩 할 필요는 없고 조금 왕창 잡고 그냥 대충대충 싹둑싹둑 잘라주세요. 근데 이거 너무 바싹 짧게 자르면 나중에 떼어 먹을 때 불편하니까 끝에 1cm 정도 남겨주고요. 이제 깨끗이 씻어 볼게요. 넉넉한 찬물에 베이킹소다 풀고 10분 담가주세요. 10분이 지났으면 담가두었던 물 버리고 찬물 한두 번 갈아가며 씻어주고요. 그 다음에 깻잎을 좀 뭉텅이로 잡고 요 뒤쪽 솜털 난 쪽이 있죠. 이쪽을 중점적으로 샤워한다는 느낌으로 하나하나 젖혀가며 씻어주세요. 요게 깨끗해 보여도 솜털 사이사이에 먼지가 있거든요. 해주는 게 더 깔끔하더라고요. 어느 정도 손 안에 이제 깻잎이 잡혔다 싶으면 빨래 털듯이 탈탈탈 털어주세요. 그러면 물기가 싹 날아나서 바로 무쳐도 괜찮더라고요. 물론 다른 방법도 있어요. 그냥 우리 야채 씻는 것처럼 넉넉한 찬물 여러 번 갈아가면서 울렁울렁 씻어도 돼요. 그 다음에 채반에 여러 군데 나눠서 넓게 펼쳐 물기를 날려주세요. 이럴 경우는 30분에서 1시간 정도 놔두세요. 그래야지 물기가 쭉 빠져서 나중에 싱겁지 않고 간이 딱 맞아 떨어져요. 그러니 하나하나 씻어서 탈탈 털거나 아니면 뭉텅이로 씻어서 넓게 말리거나 둘 중 편한 방법대로 해주세요. 그냥 깨끗하고 물기만 날려주시면 돼요. 이제 양념에 들어갈 야채를 손질해 볼게요. 양파 3분의 2개 가늘게 채 썰고 한 번 더 잘라주세요. 이게 너무 길면 삐죽 튀어나와 따로 놓을 수 있거든요. 모든 야채를 짧게 2cm 길이 정도로 썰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근도 똑같아요. 가늘게 가늘게 채 썰고 서너 번 정도 짧게 썰어서 길이를 맞춰주세요. 청양고추는 반 가른 다음에 짧게 짧게 썰어주시고요. 이게 처음에는 조금 매울 수 있는데 익으면 많이 날아가서 괜찮아요. 그래도 난 못 먹겠다 싶으면 반 줄이고 풋고추를 섞으면 돼요. 실파도 짧게 썰어주시고요. 비슷한 향채소인 대파나 쪽파도 상관없어요. 집에 있는 걸로 그냥 쓰셔요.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양조간장 300ml 넣고 이걸로는 감칠맛이 부족하니 멸치나 까나리 액젓 4.5티 넣고 여름엔 좀 매워야 입맛을 살려주니 고춧가루 한 컵 넉넉히 넣고 단맛은 매실청 90ml와 올리고당 180g으로 내줄게요. 이건 말고 물엿도 돼요.
진한 멸치 다시마 육수 150ml 넣고 다진 마늘 6티, 다진 생강 1.5티를 넣고 섞어주세요. 한쪽 방향으로 둥글게 둥글게 열심히 한 1분 정도 섞어주세요. 그러면 고춧가루가 불면서 텁텁함 날래도 날아가고 색감도 더 고와진답니다. 이거 은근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그러니 꼭 지켜주세요. 한참 젓다 보면 색감도 발그스름해지고 막 처음보다는 약간 되죽여졌죠. 그리고 여기에 윤기까지 나면 다 된 거예요. 이제 여기에 아까 썰어놓은 야채 넣고 통깨 5티 넣고 한 번 더 가볍게 섞어주세요. 이제 별거 없어요. 그냥 물기 빼놓은 깻잎에 양념 붓고 잘 묻도록 뒤적여주면 완성이랍니다. 아까 뭉탱이로 넣은 것도 있어서 서로 겹쳐진 것도 있거든요. 중간에 좀 잘 보고 떼어내고 가볍게 가볍게 살랑살랑 다뤄주세요. 절이지 않은 야채라서 이거 상처나면 풋내 나거든요. 막 담가서 먹을 때는 조금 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하루 지나면 더 간도 쏙 배고 익어서 딱 맞거든요. 괜찮아요. 그거랑 다르게 당연히 너무 싱거우면 맛없어요. 그러니까 맛보고 아 조금 심심하다 싶으면 액젓 살짝 더 추가하고 나는 조금 더 달달했으면 좋겠다 하면 설탕이나 매실청을 더 추가해 주세요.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입맛에 맞춰 적당히 넣으시면 돼요. 혹시 짜다 싶으면 깻잎이나 야채를 더 넣어주시면 돼요. 양념이 얼추 묻었으면 보관용기에 넣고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에 보관해 주세요. 그러면 한 1, 2개월 정도 제법 오래 먹을 수 있거든요. 무는 양 끝을 잘라내 버리고 0.2cm 두께로 가지런하게 채 썰어주세요. 채칼은 안 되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그건 제 경험상 얇게 썰리다 보니 물도 많이 나오고 섬유질이 뚝뚝 끊어져 식감이 별로더라고요. 생각보다 금방 되니 차분히 썰어주세요. 또 지금이 가을로 넘어갈 무렵이라 껍질이 많이 얇아진 편이라 이대로 사용할 건데 혹시 너무 두껍다 싶으면 껍질을 벗겨주시고요. 꽃소금 1 작은 티, 설탕 1티 넣고 10분 절여주세요. 11월쯤 된 제철 가을무는 단맛 있는 채즙이 많아 그냥 양념만 넣고 바로 버무려도 맛있지만 지금은 아무래도 아리고 쓴맛도 강하거든요. 그래서 따로 절여서 빼주는 과정을 꼭 해주셔야 한답니다. 단 너무 오래 놔두면 또 물이 빠져 아삭한 식감이 떨어지니 딱 10분만 재우고 나온 물은 따라내 버려줄게요. 대파는 흰줄기가 잘 풀어지도록 가볍게 칼집 내고 길게 어슷 썰어주세요. 조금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무에 없는 맛있는 향을 더해주고 초록빛 색감이 대비돼서 보기도 좋더라고요.
이제 무에 고춧가루 4티 넣고 버무려 주세요. 이것도 중요 포인트예요. 색감이 불그스름하니 예쁘게 나오고 양념도 착 달라붙는답니다. 참치액젓 1티, 올리고당 1티, 현미식초 2티, 다진 마늘 1.5티, 다진 생강 3분의 2 작은 티 넣고 버무려 주세요. 지금 무는 감칠맛이 부족한 편이라 액젓 종류가 잘 어울리더라고요. 단 또 너무 많이 넣으면 짤 수 있으니까 살짝만 넣고 나중에 맛보고 싱겁다 싶으면 새우젓이라든가 소금, 국간장을 추가로 넣어주세요. 또 무마다 맛이 다 다르니 단맛이 부족하면 매실청이나 설탕을 추가하고 좀 더 새콤한 걸 좋아하면 식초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 대파와 통깨 넣고 가볍게 버무려주며 무생채 만들기가 끝났답니다. 이건 바로 먹어도 맛있지만 냉장고에 넣어 몇 시간 뒤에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더 시원해지고 간도 쏙 배에 더 맛있더라고요. 자, 보시면 물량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할 정도로 좀 넉넉하게 많이 많이 준비해 주세요. 그래야지 열기가 빠르게 스며들어 골고루 빠르게 데쳐져요. 잘 데쳐지도록 소금 살짝 넣고 숙주 넣어주세요. 이래야지 사이사이가 좀 헐렁헐렁한데 이러니까 뜨거운 열기가 골고루 가서 금방 데쳐져요. 물이 아까우면 이거하고 다른 나물 데치셔도 돼요. 숙주는 워낙 깔끔해서 냄새가 잘 안 배어 나오거든요. 보통 센 불에서 한 1분 내로 데치는 편인데 오늘은 좀 배로 많아서 그런가 한 1분 20, 30초 정도 걸리더라고요. 제가 몇십 년을 해봐도 이게 몇십 초씩 차이가 좀 있어요. 근데 아무튼 콩나물만큼 오래 하지 마세요. 그러면 완전히 죽대요. 그 쌀국수 할 때 우리 생으로 올려서도 먹잖아요. 그만큼 잔열에 잘 익거든요. 아무튼 숙주 양이나 냄비 두께나 불색이나 진짜 셀 수 없을 정도로 뭔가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 잘 지켜보고 있다가 대충 투명해질라 할 때 바로 멈추고 바로 찬물에 담가주세요. 이것도 씻을 때 또 또 또 요령이 있어요. 숙주가 굉장히 여려서 느리게 하면 남은 잔열에도 금방 익거든요. 진짜 방심하면 금방 축 처져요. 그러니 데치기 전에 꼭 미리 넉넉한 찬물 받아두었다가 찬물은 다 막 딱 바로 떼는 느낌으로 그냥 가볍게 하고 얼른 버리고 두 번째 물도 빠르게 받아서 대충대충 씻고 버려주세요. 이게 별거 아니지만 이걸로도 확연히 차이가 나거든요. 대충 손에 열기가 안 느껴질 때까지 한 두세 번 정도 갈아가면서 빠르게 씻어주세요. 그냥 씻는 건 빨리빨리 하는 게 최고겠죠?
또 숙주나 콩나물은 절대 짜지 마세요. 열어서 손 힘이 갈수록 점점 처지거든요. 생생한 게 생명이니 그냥 이대로 10분 가만히 놔둬주세요. 우리나라 음식은 되게 색감이 중요하잖아요. 색감용으로 대파랑 당근을 넣어줄게요. 가늘게 가늘게 썰어 넣고 조금 많다 싶으면 나중에 살짝 집어넣으면 되니까 일단 넉넉히 썰어두세요. 없으면 실파 쪽파도 되겠죠? 당근은 워낙 색감이 화려하다 보니 톡톡 튄다고 빼는 경우도 많아요. 가늘게 넣으면 괜찮으니까 이것도 좀 취향껏 해주세요. 이거는 그냥 본인 취향대로. 지금 10분 정도 놔둬서 많이 빠졌는데 그래도 만져보면 촉촉한 게 여전히 사이사이 물기가 꽤 많거든요. 보통 나물은 짜는 걸로 해결을 보지만 얘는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저희 비법이 있어요. 액젓 절반 넣고 살살 뒤적여 주세요. 할 때도 손끝으로 살랑살랑, 그래야 안 뭉개지겠죠? 이게 조금 들어갔지만 그래도 간이라고 쭉 타고 들어가서 밑으로 쑥 나오거든요. 들춰보면 또 물이 또 꽤 많이 나왔죠. 이대로 바로 무쳐버리면 나중에 얼마나 첨벙첨벙 하겠어요. 진짜 물반 숙주반 될 수 있어요. 물론 숙주 자체가 수분이 많아 이거 따라내도 또 나오긴 해요. 그래도 그나마 덜 나온다는 거 한 2, 3일 정도는 괜찮더라고요. 아까 건 밑간용이라 이대로는 당연히 싱거우니까 또 액젓 넣고, 다진 마늘도 맛있으니까 넣고, 대파랑 당근도 넣고, 부순깨랑 참기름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깨만 대굴대굴 많이 굴러다니고 기름 많이 넣으면 번들거려요. 숙주는 그냥 깔끔하게 진짜 간만 스리슬쩍 더한다는 느낌으로 숙주만 살려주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해서 또 살랑살랑 무치고 싱거우면 소금이나 액젓을 더해서 간해주세요. 또 이거 또 골고루 잘 배라고 너무 쭈물떡쭈물떡 하면 훅 숙주 가거든요. 그냥 대충 스르륵 스르륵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몇 번만 해주시면 돼요. 자, 염장 미역 하나 사오면 되는데 아니 어떻게 돼 있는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눈에 봐도 소금이 엄청 묻어있죠. 그래도 이건 많이 안 묻은 거예요. 옛날에는 저장을 위해서 진짜 눈 내린 것 마냥 수북하게 있었거든요. 요즘은 소금을 줄였다지만 그래도 이대로는 당연히 너무 짜요. 그래서 씻어서 짠기를 빼줄게요. 맨손으로 하면 손이 쭈글쭈글해지니까 양손에 장갑 끼고 일단 겉에 묻은 소금이 씻겨져 나가도록 넉넉한 찬물에 넣고 가볍게 몇 번 흔들어 주세요. 밑에 소금 엄청 나왔죠? 이걸 그냥 놔둔 상태로 씻으면 전혀 짠기가 잘 안 빠지니까 찬물은 그냥 싹 다 소금까지 버려주세요.
다시 물을 아주 살짝 받고 이번에는 빨래 빨듯이 힘줘서 바락바락 열심히 비벼주세요. 한 8번, 9번, 10번 정도 했으면 다시 물 받아서 가볍게 스르르 씻고 또 버리고 아까와 똑같이 살짝 받은 다음에 또 열심히 바락바락 비벼주세요. 한 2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됐죠? 오랫동안 염장되어 있다 보니 미역 자체가 그냥 짜요. 그러니 이번에는 찬물에 좀 담가놔 줄게요. 한 10 내지 30분 정도. 얼마나 씻고 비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으니까 중간에 맛을 봐보세요. 이 정도면 되겠다 싶으면 건져내 주세요. 한 번 더 가볍게 스르르 씻고 손 안에 넣고 꼭꼭 짜서 물기를 빼주세요. 이거 보면 머리카락 마냥 뭉쳐지거나 딱 봐도 두툼한 게 덜 뜯어진 게 있죠. 당연히 이러면 질겨요, 나중에. 그러니 손으로 쭉쭉 찢어가면서 정리해 주시고요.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다 그냥 가늘면 돼요. 가늘면. 이제 옆으로 길게 늘어놓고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양파는 어디에나 찰떡이니 3분의 1개 준비해서 가늘게 채 썰고, 당근은 고명인데 너무 많이 넣으면 튀어요. 양파보다는 적게 살짝만 넣어주세요. 흰 대파는 4등분하고 짧게 짧게 썰어주세요. 이게 향채소잖아요. 들어가면은 비린내를 잡아줘서 예민하신 분들도 잘 드시더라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볶아볼게요. 중불에서 팬 예열하고 식용유 둘러주세요. 다진 마늘과 흰 대파 넣고 볶아주세요. 익어서 조금 향이 나면 양파나 당근 넣고 볶아주세요. 부드러운 걸 좋아해서 빨리 볶았는데 좀 이렇게 아삭하게 씹힌 걸 좋아하면 미역이랑 같이 넣어도 돼요. 시험까지 해주세요. 이제 불을 중센 불로 올려서 미역 넣고 감칠맛이 돌도록 참치 액젓도 살짝 넣고 국간장 한두 방울 넣으면 향이 기가 막히게 좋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넣으면 짜니까 진짜 넣은 듯 만 듯 아주 살짝이면 돼요. 이제 물기가 날아가도록 꼬들꼬들해질 때까지 한 3분 정도 열심히 볶아주세요. 또 중간에 간을 한번 봐보세요. 조금 싱겁다 싶으면 간장이나 소금을 더 넣고 좀 비린 것 같다 하면은 맛술이나 청주도 추가해주세요. 괜찮더라고요. 이제 불 끄고 참기름 살짝, 많으면 번들거려요. 통깨도 솔솔솔 뿌려주면 완성이랍니다. 물론 이거 다 쓰지는 않을 거예요. 여기서 한 4줌 정도 꺼내서 무쳐볼게요. 나머지는 소분해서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드세요.
초보자들을 위해서 어떻게 손질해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쉬워요. 머리 톡 떼고 몸통을 쭉 반 갈라주세요. 요 검은 건 내장이니까 이건 들어가면 쓰니까 떼고, 멸치가 크면 이렇게 뼈도 크거든요. 요거 딱딱하니까 살살 긁어가면서 제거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몸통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요 머리는 버리지 마세요. 어두육미라고 이거 육수 끓일 때 멸치랑 같이 넣으면 감칠맛이 또 대폭발하거든요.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쓰셔요. 이게 손질하는데 조금 걸려요. 이 정도면 한 30분 정도. 그래도 이것만 해놓으면 나머지는 그냥 볶으면 되는 거라 10분 만에 끝나니 TV 보면서 느긋하게 하세요. 또 이거 까놓고 오래 놔두지 마세요. 말라서 점점 딱딱해지거든요. 먹다가 턱 아플 수 있으니까 바로 해서 바로 무치는 게 제일 좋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볶아 볼게요. 중약불에서 팬 충분히 예열하고 멸치 넣고 1분만 볶아주세요. 이게 막 사온 거라도 해산물이다 보니 조금 비린내가 있거든요. 볶아서 날리고 고소한 맛을 업시켜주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주의할 게 아주 정성을 들인다고 오래 볶으면 오히려 수분이 확 날아가서 딱딱해지거든요. 진짜 아주 가볍게만 해주셔도 돼요. 대충 멸치에서 고소한 향이 나면 이제 불 끄고 건져주세요. 또 주의할 게 바닥을 보면 가루들이 조금 떨어져 있죠. 요거까지 다 들어가면 텁텁하고 타진 게 또 있으면 탄내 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 이렇게 손으로 몸통만 건져내 주세요. 남은 가루는 그냥 가볍게 닦아주시고요. 이제 양념을 만들어서 무쳐볼게요. 먼저 올리브유나 식용유 1티 둘러주세요. 그 다음에 고추장 넉넉히 3.5티 넣고, 또 고추장만 너무 하면은 찐득하고 또 텁텁하거든요. 깔끔한 매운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고춧가루 1.3티 넣어줄게요. 양조간장은 살짝만 2분의 1티 넣어주세요. 멸치가 일단 짭조름해서 너무 많이 먹으면 짜요. 설탕 1티랑 올리고당 2티 넣고, 잡내도 잡기 위해서 맛술도 1티 넣고 다진 마늘 2분의 1티 넣어줄게요. 또 물 1티 넣어줄게요. 그래야지 양념이 타지지 않아요. 이제 중약불로 올리고 1, 2분만 가볍게 졸여줄게요. 그냥 설탕만 넣고 살짝 걸쭉해주면 충분해요. 이렇게 거품이 팍팍팍 끓으면 불 끄고 멸치 넣고 후추도 아주 살짝 넣고 골고루 잘 묻도록 뒤적여 줄게요. 이때 봐서 조금 단맛이 부족하다 싶으면 올리고당 살짝 더 해주셔도 돼요. 이제 마무리로 우리나라 사람이 좋아하는 참기름 넣고 보기 좋으라고 쪽파도 뿌리고 통깨도 솔솔 뿌려주면 완성이랍니다.
이렇게 둥글납작한 암연근으로 2kg 준비해 주세요. 진흙에서 캐온 거라 일단 겉에 흙이 많이 묻어있죠. 그러니 1차로 물 틀어놓고 부드러운 수세미로 가볍게 가볍게 문질러 주세요. 그 다음에 2차로 거친 수세미 집에 있는 걸로 아니면 칼로 그냥 겉을 빡빡 거의 이 진흙의 탈색이 벗겨진다는 느낌으로 이 하얀 색감이 나올 때까지 열심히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이게 샐러드나 전 할 때는 맑은 색감 위에서 다 이렇게 필러를 깎아내는데 지금은 어차피 간장에 졸일 거라서 그렇게 할 필요는 없더라고요. 껍질 벗기면 아깝잖아요. 연근이 아주 싼 가격도 아니거든요. 근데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아, 나는 너무 힘들다 싶으면 벗겨진 거 마트에서 팔거든요. 그걸 사와주셔도 돼요. 아니면 그냥 필러로 벗기세요. 그거는 이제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보다 보면 이렇게 색감이 까무잡잡하게 이렇게 변한 게 있어요. 이런 거는 캘 때 곡괭이 같은 게 찍혀서 보면은 속까지 변색돼 있거든요. 그러니 이거는 안에까지 아마 새까말 거예요. 그러니 과감하게 다 도려내 주세요. 아깝더라도 이거 해도 더 맛없거든요. 대충 이렇게 하얗게 되면 다 된 거거든요. 이제 양끝 쌀쭉쌀쭉 잘라내 버려주세요. 이거는 연근과 연근 사이에 연결된 부분이라서 딱딱해서 맛없어요. 그리고 0.5 내지 0.6cm 두께 정도로 살짝 두껍다 할 정도로 썰어주세요. 이게 중요해요. 오랜 시간 졸일 거라서 너무 가늘면 맛없거든요. 이거 전혀 두껍지 않고 나중에 날짱날짱해서 딱 맞으니 꼭 지켜주세요. 이제 끓는 물 넉넉히 준비하고 식초 3티 넣고 연근 넣고 센 불에서 5 내지 6분 데쳐주세요. 왜 데치냐면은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진흙 속에 있다 보니 흙냄새가 좀 나거든요. 그걸 빼기 위해서랍니다. 요즘은 햇 연근이라서 안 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해놓으면 겉에 묻은 전분기도 살짝 빠져서 나중에 더 깔끔하기도 하고 양념도 쏙쏙 더 잘 배더라고요. 양이 좀 많아서 이번에는 오래 데쳤는데 당연히 적으면 조금 덜 걸려요. 중간에 보고 색감이 좀 투명해졌다 싶으면 그때 멈추시면 돼요. 뜨거운 물 버리고 남아있는 열기와 전분기가 빠지도록 넉넉한 찬물 두세 번 갈아가며 씻어주세요. 이거는 물기 쫙 뺄 필요 없어요. 바로 씻어서 바로 넣어주세요. 물을 따로 안 넣을 거라 물기가 어느 정도 있으면 훨씬 더 잘 되더라고요.
자, 이걸로 준비는 끝났으니 이제 다 때려 넣고 졸여 볼게요. 모든 요리는 간이 있어야 맛있죠. 양조간장 220ml 넣어줄게요. 예전에는 간장을 더 많이 했거든요. 한 300ml까지도 했었는데 요즘은 짠 걸 워낙 싫어하다 보니까 갈수록 간장량이 줄어드네요. 그래서 색감도 조금씩 더 옅어지고요. 그러니 더 진했으면 좋겠다 싶으면 나중에 살짝 늘려도 돼요. 양근양이 많아서 조금 늘린다고 그렇게 짜지는 않아요. 그 다음에 설탕 260ml 넣어주세요. 너무 달까 걱정되면 좀 빼놨다가 나중에 넣으셔도 돼요. 설탕만 넣어서는 맛이 너무 강하거든요. 그러니 은은한 단맛과 쫀득한 식감을 위해서 조청, 이거 꼭 넣어주셔야 돼요. 조금 넉넉히 830g 넣었어요. 조금 많아 보일 수 있는데 조청이 쌀로 만든 거라서 그렇게 올리고당이나 물엿 마냥 달지 않아요. 오히려 이 정도는 넣어줘야지 우리 그 고급스럽게 명품 백화점에서 파는 연근 있죠. 딱 그 느낌이 나오거든요. 은은하면서도 딱딱하지 않고 쫀득쫀득하니 맛있으니까 저 믿고 딱 이번에는 이대로 지켜주세요. 뚜껑 열고 센 불에서 7분 끓여주세요. 자, 설탕도 어느 정도 녹고 가운데도 이렇게 부글부글 끓죠. 이때부터는 중약불로 줄여서 뭉근히 졸이는 작업을 해주셔야 해요. 이거 그냥 센 불에서 마구마구 졸이면 수분기만 날아가서 이게 설탕물 그 단맛만 남아서 연근이 졸여지는 게 아니라 딱딱한 과자처럼 되거든요. 느긋하게 시간을 들여줘야 해요. 제가 사찰 음식 배울 때는 그러시더라고요. 그 선생님께서 자기는 연근 조림할 때 진짜 하루 종일 몇 시간이고 아주 천천히 천천히 졸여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색감이 더 연하고 말 같아나? 근데 우리가 그렇게 뭐 하루 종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 한 2시간 정도로, 그래도 오래 걸리지만 조금만 더 빠르게 끝내볼게요. 처음에는 30분마다, 많이 졸아들면 20분마다 확인해 주세요. 잘 되고 있는가 색감도 확인하고 국물도 얼마나 남고 찐득해졌는가 보는 거예요. 보세요. 지금은 전혀 잘 안 됐죠. 그러니 완성하는데 시간이 많이 필요하겠죠. 옛날 어르신들은 이런 걸 감으로 한다고 했는데 이런 전체적인 과정을 보고 관찰해야지 실력이 늘거든요. 대충 보면서 아, 너무 양념물이 많다 싶으면 불을 좀 더 올리고, 반대로 물이 좀 너무 적다 남았다 싶으면 불을 낮춰서 최소 2시간을 채워주셔야 해요. 제가 아무리 정확하게 알려드린다 해도 집집마다 차이가 있으니까 보고 조절하는 게 제일 정확해요.
지금 이게 1시간 45분 지난 모습인데 물기가 아직도 많죠. 양이 많아서 그런지 시간이 제법 오래 걸리네요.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자, 보면 이게 2시간 정도. 이때부터는 더 끈적해지고 물도 줄어들어 타지기 쉬우니까 좀 더 자주자주 보고 뒤적여 주세요. 또 맛보고 최종적으로 이게 좀 맛이 안 맞을 것 같으면 간장이나 설탕도 넣어가면서 간 조절 해주시고요. 지금 2시간 30분 지났는데 밑바닥에 큰 거품이 파글파글 끓죠. 뒤집을 때마다 밑바닥도 보이고 국물도 농도감이 있네요. 근데 이게 바짝 졸이지 말고 조금 있어줘야 돼요. 나중에 먹을 때마다 살짝씩 뿌려줘야지 윤기나 보이고 훨씬 더 맛있어 보이거든요. 이제 마무리로 통깨만 넉넉히 뿌려주면 완성이랍니다. 수분기를 많이 날렸기 때문에 오래 보관이 가능해요. 김치냉장고 말고 냉장고에 넣어두어도 3주도 너끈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제일 아끼는 레시피 중 하나예요. 예전에 지인에게 조금 싸줬는데 그걸 모임할 때 가지고 가서 친구들끼리 나눠 먹었나 봐요. 그걸 보고 있던 사장님이 그거 참 뭐냐고 물어보면서 하나 주락해서 먹으면서 엄청 깜짝 놀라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연근에서 이런 맛이 나오냐고. 그래서 정말 자기 어깨가 으쓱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연근 기다리는 사람이 워낙 많다 보니 한 번에 할 때 이렇게 대량으로 하게 되네요. 진짜 입안에 쫙쫙 감기는 쫀득쫀득한 느낌 너무 좋고 당짠 양념도 은근히 비쳐서 이거 진짜 대체 불가능한 반찬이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도 시장에서 햇연근 보이면 꼭 사오다가 이대로 졸여보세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